뮤비 잡기 출신 은우 채널 고정 유발 멘트를 부탁해요. 상남자, 섹시, 촐싹.
Wanna be a star 뮤비 자키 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. 거울 속 내 모습 내가 봐도 짠해요. 네가 보인다.
첫 번째가 섹시라서.
자, 하나, 둘, 셋.
섹시 버전. 하나, 둘, 셋.
채널 고정.
자,
아, 이렇게 나오면은
이건 약간 남량 촐싹의 기대가 점점 커져요. 어쩔 수 없어요. 촐싹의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.
자, 바로 이어서 할게요.
어떻게 살리느냐.
아,
바로 이어서.
자, 바로 이어서
이렇게 나오면
상남자 있지, 상남자.
네, 상남자야, 상남자.
큰일 났네. 형 아까 내가 하던 대로 한 거.
자, 하나, 둘, 셋.
채널 고정해라.
자, 하나, 둘, 바로 이어서.
한점.
자, 이건 촐싹을 못 살리면 이거 정말 집에 가야 돼요.
바로 가야 돼요, 바로.
둘, 셋.
채널 고정.
자,
자! 아, 이거 다 호응해줘야 돼요.
아니요, 못하겠어요. 저 핑크색 빨리 열어주세요.
아니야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, 잘했어요.
효과음 아시죠?
뾰로롱 뾰로롱.
아, 자, 읽어주세요.
이렇게.
오늘의 분위기 사망꾼인가요?
아, 이게 탄생하나요?
오늘 이렇게 탄생을 하나요?
아, 락킹은 대단해요.